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생일에 팬분들이 또 지인분들이 저한테 보내준 선물들이거든요. 생일 선물 짠짠 엄청 많죠. 언박싱 할 겁니다. 우리 하나하나 같이 뜯어보자고요, 여러분. 일단은 작은 거부터 뜯겠습니다. 이 카카오톡으로 받은 선물이랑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도밴드입니다. 설아가 좋아하는 밴드. 야, 이거는 생일 선물이 아니라 그 전에 보내주신 것 같아요. 네, 주연씨 감사합니다.
이거 부자정 이주농아.
네, 이거 가지고 가세요, 설아. 이것도 카카오 선물인 것 같습니다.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와, 예쁘다. 여러분.
네.
짠짠. 이거 보내주신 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검정 박스를 뜯겠습니다. 이것도 생일 선물인 것 같습니다. 검은색 팩은 뭐지 이거? 아, 이거 여러분. 와, 이것도 립스틱입니다, 여러분. 샤넬인데 샤넬? 샤넬? 와, 나 순간 여러분 이게 뽑는 게 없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뽑지? 막 이렇게 계속 찾아보고 있었거든요. 누르니까 쑥 나와요. 뭐지? 제가 이런 립스틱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샤넬 걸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와, 이거 샤넬 립스틱도 감사합니다. 어머 세상에. 저한테는 이렇게 두 가지 명품이 있네요. 명품. 그리고 이번에도 검정 박스를 뜯겠습니다. 제가 이 카톡으로 주소만 입력한 거라서 상대방 이름은 안 뜨는데 와, 이것도 검정 그거네? 뭐지? 이것도 같은 건가? 얘도 샤넬이네요? 어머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여러분 우리 팬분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샤넬. 이야. 땅우야, 땅우 고마워, 땅우야. 이거 향수. 와우. 냄새 좀 맡아볼게요. 오, 고급스러운 냄새. 와우. 자, 이번에는 노란색 박스를 또 뜯겠습니다. 이것도 향수입니다. 이것도 땅우야 고마워. 이야, 제 향수가 필요하거든요. 특히 저 생일날에 화장품 또 이제 향수 이런 거 선물 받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향수 예쁘죠? 와, 이거 진짜 너무 오랫동안 쓰겠다. 냄새 좀 맡아볼게요. 이 자연의 냄새라고 해야 되나? 냄새 너무 좋다 이거. 땅우야 너무 고마워. 이건 뭘까요? 이거 뭐지? 히메스티 우리 나경씨가 보낸 것 같은데. 그래서 감사합니다. 제 영양제인 것 같습니다. 요거를 통 이렇게 힘스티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씩 들어가 있습니다. 어이구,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짠짠. 이번에는 요, 어머, 이거 뭐야? 스프레이 세럼입니다. 와우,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생긴 여러분 세럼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머, 얘는 너무 귀엽다. 어머 세상에. 얘는 어떻게 생겼을까 여러분?
이거는 엄마 가져.
와, 얘도 너무 이쁘죠? 이거 내가 좋아하는 와인색입니다.
엄마.
너무 이뻐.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 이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건 우리 푸우님께서 보내주신 거거든요. 벌써 뜯어서 먹었습니다. 이건 이렇게 생긴 달달하고 고소한 거 맛있어요. 이건 딱 생일날에 도착했거든요. 다양한 맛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푸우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푸우님도 사랑합니다. 우리 여러분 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제 블랙 할게요.
아니 이거 알았지? 하나 있는데?
이렇게 생긴 게 오늘 총 3개 온 것 같은데? 3, 4개? 얘도 샤넬이네. 역시. 여러분 이름 있는 건 이렇게 포장부터가 다른가요? 이야, 맞네. 이야, 블랙 간지 좔좔. 이야, 이건 뭐지? 아, 이거 지인이 보낸 겁니다. 여러분, 이건 제가 친한 동생이 보내주신 겁니다. 이야, 너무 이뻐. 볼에다가 톡톡톡톡 하는 거 여러분. 톡톡톡톡.
와, 이것도 있어.
예인아 고마워. 너무 고마워. 잘 쓸게.
아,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아.
아, 이건 뭐지?
이거 넣었으니까 이거
어떻게 여는 거지?
여기가.
아. 와, 이거 뭐야? 이거 baby green tea, 피곤한 한 주 시작, 상쾌하고 싱그러운 향으로 기분 전환. 아, 이거 향이네, 향. 오, 이게 다 향이 다른가 봐요, 여러분.
이거 보자기 넣을 수 있다.
뿌리는 건가 봐요. 첫 번째 거는 baby green tea, 세 번째는 peach blossom, 뭐 white 션, 뭐 silk amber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진짜 너무너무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으신 분들 선물 보내주시고.
너무 예쁘다.
여러분 이게 큰 게 뭔지 모르겠네. 여러분, 이건 뭐지? 그리고 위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뭐길래? 와. 짠짠! 제가 입력제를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입력제 도착했습니다. 입력제 보낸 분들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라 너무 좋아해요. 여러분, 그리고 택배 하나 또 도착했는데 이거는 평양냉면. <laughs> 여러분, 제가 살면서 평양냉면은 처음 받아보네요. 나중에 한번 꼭 후기로 먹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건 좀 기대가 됩니다. 2개, 3개, 어머어머, 평양냉면을 4개나 보냈습니다. 4개나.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봐요. 이것도 짱구가 보내준 건데, 이건 케이크.
엄마 햄인데?
잠깐만 사진 좀 찍어야겠다. 여러분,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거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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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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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다다다.
아, 원피스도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초록색 원피스에 어머, 여기 생대파 있어. 여러분 여기 생대파 보이세요? 요거, 요거, 요거? 이야, 사랑하는 손봄향 누나 생일 축하합니다.
깻잎.
이야, 이거 완전 못 먹겠다.
깻잎.
이거 너무 아까워서. 사이즈도 엄청 크네.
깻잎.
짱어 보내준 것 중에 이렇게 또 있었거든요. 향수? 향수가 진짜 많이 필요했단 말이에요. 제가 이게 지금 안 찍혔을까봐 다시 지금 촬영을 하는 겁니다. 아까 꺼졌어가지고요. 이거는 제 지인이 보내준 민호라고 여러분 있는데요. 민호가 보내준 선물. 짠짠. 제가 스킨로션 필요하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거를 사줬습니다. 직접 가서 골라가지고, 게다가 이것도 테스트를 다 해가지고 올리브영 가서 샀던 것 같아요. 이게 발림성이 좀 장난 아니게 좋더라고요. 고마워 민호야, 잘 쓸게. 어쨌든 여러분 선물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또 올 수도 있고요. 또 오면은 찍도록 할게요. 이렇게 예쁜 케이크는 처음 받아봐요, 진짜로. 와, 이거 먹는 건가 봐요. 나 보관하려 했는데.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우리 지인분들 감사하고요. 잘 먹고 잘 뿌리고 잘 바르고 앞으로도 열심히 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생일 지나고 도착한 건데요. 이것도 저를 위해서 보낸 거니까 찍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장에 안 좋은 그런 건가 봐요. 이 색깔 너무 이뻐요, 얘는. 줘봐, 설아야. 유산균 같은 그런 건 것 같아요.
얌얌.
예, 어쨌든 뭐 하루에 하나씩 섭취해야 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방금 도착한 택배인데요. 저도 안 뜯어봐가지고 모르겠어요. 이건 뭘까요?
뭘까, 뭘까?
뭘까, 뭘까?
딱.
포장도 이쁘게 했다, 진짜.
맞아.
맞아.
응. 이거 봐. 응?
와, 귀걸이다.
우와. 귀걸이 무거워서 애기 귀걸이 좋아도.
와, 너무 화려해. 아, 애기 귀걸이 사줄게.
좋아도.
이거는 이번에 쇼핑몰 연 분이거든요. 쇼핑몰 이름이 뭔지 한번 물어볼게요. 귀걸이 하신다면서 광고 목적으로 보내주신 게 아니라 저한테 어울릴 것 같아서 그냥 편하게 끼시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원래는 제가 드봉 비주에서 예쁜 귀걸이 계속 받아왔잖아요. 드봉 비주에도 진짜 예쁜 귀걸이 많습니다. 추천. 여기에서도 제가 이번에 지금 처음 받아봤는데 와, 내 스타일이네요. 여기도.
따따따따.
이야, 어머어머, 이게, 어머어머, 이것도 귀걸이네. 세상에. 어머어머어머. 내 스타일 알고 보내주셨네요.
히.
어머어머. 어머, 배터리 없다. 어떡하지? 어머어머, 너무 화려하죠? 너무 이쁘죠, 여러분? 어머, 세상에. 요거는 뭐죠? 요거?
응, 뭘까, 뭘까?
뭘까, 뭘까?
뭐,
이것도 귀걸이야. 이번에는 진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또 있고.
예쁘죠? 안녕히 계세요.
엄마가 와도 부러워.
엄마 거 와서 부러워? 설아 선물도 많이 왔잖아. 설아 거도 엄청 많이 왔는데? 여러분, 짠짠! 이거는 제 생일에 드봉비주에서 보내준 귀걸이들입니다. 너무 이쁘죠? 지금까지 항상 드봉비주에서 선물 보내줘가지고 방송할 때마다 예쁜 귀걸이를 꼈었거든요. 제가 끼고 나온 모든 귀걸이들은 다 드봉비주에서 보내준 것들을 낀 겁니다. 전 이 아이가 진짜 최고로 예뻤습니다. 얘를 1등으로 뽑았습니다. 얘를. 너무, 너무 예쁘죠? 이거는 목걸이. 얘도 목걸이, 얘도 목걸이.
얘도 목걸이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두 번째로 이제 선물 받은 귀걸이인데요. 여기는 이제 귀분리라고 아직 오픈은 안 했대요. 1월달, 내년 1월달부터 오픈을 한대요, 여러분. 여기에서도 보내주셨는데 여기 귀걸이도 내 취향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와, 특히 이 귀걸이가 진짜 여러분 진짜 대박이고요. 그리고 또 이것도 너무 이뻐요. 저는 여기에서는 요거를 뽑았습니다. 요거, 그리고 요거, 그리고 요거, 그리고 요거. 너무 이쁘더라고요. 다른 것들도 다 이쁘고요. 여기에서는 처음 받았는데 어머, 아낌없이 보내주셔가지고 여기 사장님도 감사합니다. 오픈 잘하시고요. 여러분 참말로 제가 드봉비주도 그렇고 기블리 귀걸이도 그렇고 제가 지금 뭐 광고비를 받고 광고를 내주는 게 아니라 진짜 내 취향일 것 같아서 보내주신 사장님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협찬 뭐 이런 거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보시고 여러분들도 이제 마음에 드는 취향이 있으면은 들어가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귀걸이 소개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최고입니다. 여러분 짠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우리 설아 선물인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좀 뜯어볼게요. 완전 크죠? 애기 어머님이 보내주신 거거든요. 자, 여러분 이렇게 생긴 거 설아 거죠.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애기 거야?
설아 거야 이거는. 우리 애기 어머님 감사합니다. 얘가 너무 좋아해.
애기 어머님 감사합니다. 저는 모르겠다.
열어볼까요? 설아 줄 거야. 여러분 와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알았어, 설아 줄게요.
네.
이야, 너무 예쁘죠? 우리 애기 어머님 감사합니다.
으아, 애기 어머님 감사합니다.
애기 어머님 잘 쓰겠습니다.
애기 어머님 잘 지냈습니다.
야!
아니나, 누구가 아니라 하나하나님 엄마의 하나도가 아니라.